단풍으로 곱게 물든 나무들 사이로 남산 백년 현수길을 걷다 보면 유럽 중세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아름다운 건물이 있습니다. 바로 성 유스티노 신학교로 1914년 천주교 대구교구 초대 교구장이었던 드망즈 주교가 사제 양성을 위해 건립한 신학교입니다. 영화 검은 사제들의 배경이 된 학교이며 천주교 신자가 아니어도 대구의 근대 유적과 함께 몸과 마음의 휴식을 찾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Ex Voto Immaculatae Conceptioni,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께 바친 성원에서 란 뜻입니다. 왼쪽의 1911은 대구 대교구가 설립된 연도 성모당을 짓겠다고 약속한 해이며 오른쪽 1918은 성모당이 축성된 해입니다. 프랑스 루르드 성모님 동굴을 본떠 만든 이 성모당은 대구의 천주교 성지입니다.